안녕하십니까. 2019년 11월 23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정 0시부터 종료될 것으로 예상돼 있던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이것이 연장이 되게 됐습니다. 뭐 어저께 뉴스를 접해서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연장을 하는데 조건부 연장이라고 한국 정부는 주장을 하고 일본 정부는 앞으로 대화를 계속하기로 했다는 정도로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해서 WTO에 제소한 절차를 중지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일본이 8월 달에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했었죠. 그 배제한 것이 잘못됐다, 자유무역주의를 위반했다라는 차원에서 WTO에 제소를 해놓고 있었는데 이 절차를 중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소미아 종료 통보, 이 통보를 없었던 일로 하겠다, 일단 중지하겠다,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1년 연장되게 돼 있는데 원래 협정에 보면, 그런데 이것을 조건부로 하겠다 하는 게 한국 정부의 발표고, 일본 정부는 그냥 이 수출 규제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기로 했다고만 발표를 했습니다. 시한을 얘기 안 했습니다. 양쪽 어느 쪽도 시한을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이것은 일단 연장은 되는데, 그렇다면 또다시 종료를 과연 할 수 있겠는가? 이제 이런 것이 앞으로 과제로 남았는데, 일본이 시간만 끌 경우에는 종료는 안 되는 거고 1년 자동 연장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한국 정부는 이 수많은 소동 속에서 결국은 얻은 게 뭐냐? 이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일본 정부는 자기들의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해서 WTO 제소 그 절차가 진행이 안 되니까, 뭐 진행돼도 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만은 진행이 안 되니까 일단 소기의 성과는 얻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배후에 미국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난 1년간, 제가 왜 1년간이라고 한다면 작년 10월 달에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그 전까지 올라가면 너무나 복잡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한국 정부가 과연 제대로 외교적 판단을 했는가, 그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작년 10월에 대법원 판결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올해 7월 달에 일본이 무역 제재 이 부분을 예고를 했습니다. 그럼 그동안 9개월간 뭐 했습니까? 이 9개월간 일본이 1965년 한일협정에 근거해서 과연 이 강제징용 노동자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이 합당한지에 관해서 논의를 하자, 이렇게 계속 대화를 요청했는데 한국 정부가 응하지 않았습니다. 응하지 않았으면 응하지 않은 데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면 일본 강제징용 문제에 관한 우리 대법원 판결이 작년 10월에 있었지만 이미 한 10년도 훨씬 더 되기 전에 일본 최고법원에서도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 판결은 일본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그럼 일본 최고법원과 한국 대법원의 판결이 상충하면 1965년 한일협정에 보면 그 해석이 상충할 때 양측이 협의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그 협의를 한국 정부가 거부했습니다. 거부했으면 거부한 데 따른 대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이 첫 번째 오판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올해 7월 달에 일본이 무역 제재를 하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한국 정부의 관계자들 사이에서 나온 얘기가 뭡니까? 아, 이거는 일본 국내 정치용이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7월 말에 일본이 참의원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베 총리가 참의원 선거에서 한국 카드, 이른바 반일 카드를 흔들기 위해서 7월 초죠. 7월 초에 무역보복을 예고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서 느긋하게 있었습니다. 느긋하게. 무슨 얘기냐면 참의원 선거만 끝나면 아마 이 문제 풀릴 거야. 이렇게 오판했던 것이죠. 그러나 과연 그렇게 됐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본 정부가 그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뭔가 그 표를, 그러니까 반일, 일본에서도 반일 카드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면 그 집권당이 도움이 되고, 뭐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일 카드를 이용하면 집권당이 도움을 받는 건 마찬가지인데, 자, 그렇다면 서로 한국이든 일본이든 정치적으로, 국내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 반일 카드 또는 반한 카드를 쓰는 게 과연 합당한 일이냐. 이것은 결국은 한국과 일본 서로 사이의 국가 간의 신뢰관계를 무너뜨리는 일인데 이게 과연 외교적으로 합당한 일이냐 하는 데 대한 판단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참의원 선거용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한 달간의 여유도 그냥 넘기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또한 두 번째 오판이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일본이 결국은 예고한 대로 8월 초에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된다고 일본이 이 품목에 대해서 그 수출을 전면 금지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까다롭게 그 수출 품목을 그러니까 수출 품목에 대해서 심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대 3개월까지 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임박해서 다시 이게 좀 보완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몇 달이 그냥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무역 규제죠. 무역 규제. 그런데 그 무역 규제를 일본이 발표한 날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열어서 일본에 다시는 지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요새 그걸 소부장이라고 합니다만 소재, 부품, 장비의 개발을 우리가 그 가일층 속도를 내서 하고 일본을 따라잡고 절대 지지 않겠다, 다시는 지지 않겠다, 뭐 이런 온갖 어떤 용어를, 현란한 용어를 동원해서 일본을 비판했습니다. 물론 일본이 비판받아야 마땅합니다. 왜 그러냐면 한일협정이나 이런 문제 또는 강제징용 노동자 문제 판결 뭐 이런 정치적인 문제에다가 경제적인 문제를 들고 나와서 보복 조치를 취하는 사례, 이것은 국가 간에 아주 드문 일이기 때문에 정경 분리를 깨고 정경일체의 원칙을 선택한 일본이 비판받아야 마땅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국과 일본 간에 엄연한 경제적 격차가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 한국 기업들의 피해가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에서 이런 강경한 표현을 써서 일본을 자극할 필요가 과연 있었는가? 그게 누구한테, 국가 이익을 위해서 누구한테 도움이 되겠는가 하는 부분에 대한 판단이 저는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뭐 심지어는 뭐 조국 당시 민정수석은 뭐 죽창가를 그 링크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친일 반일 선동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수석 비서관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판단을 제대로 못하는 상태에서 죽창가를 뭐 링크해서 선동하고 이런 조치를 취하는 것, 이게 자 조치 전 뭐 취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대책이 있어야죠. 그럼 정말 우리가 일본을 이길 수 있는가? 그럼 일본과 소재 부품 장비에서 한 몇 년 사이에 극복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검토가 있었느냐 하는 걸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그 검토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반도체 주요 핵심 부품 장비에 대한 일본의 수출 규제를 뚫기 위해서 일본으로 날아가서 은밀하게 움직여서 상당 부분 해결을 하고 왔습니다. 그 덕에 사실은 우리가 그 몇 달 뒤인 지금까지도 큰 문제 없이 그냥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긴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별 대책 없이 8월 초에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민정수석 등이 반일 카드를 들고 국민들 앞에 큰 소리를 쳤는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결국 그 판단도 잘못됐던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별 대책이 없는데 대책이라는 게 결국 뭐 그 앞으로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한 연구개발비 같은 걸 국가에서 지원하겠다 그러는데 잘 아시지만, 그리고 전경련이나 기업체에서 나온 반응들을 보시면 알 것입니다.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한 우리가 물론 열심히 노력해야죠. 준비 안 돼 있습니다. 이 준비 안 되고 어떻게 일본을 극복합니까? 일본을 극복하려면 적어도 30년은 걸린다는 것이 지금 재계의 의견입니다. 그 30년도 우리가 국가의 도움을 받고 기업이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30년 후에 일본을 극복할까 말까 할 정도인데 지금 갑자기 뭐 다시는 지지 않겠다. 이거는 정치적인 용어지 경제적 용어는 아니다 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8월 초 이 당시에도 정부는 결국 별 대책이 없었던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것도 세 번째 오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왜 이렇게 계속 오판이 되느냐, 이런 문제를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오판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본의 무역 보복 조치가 취해지니까 이제 지소미아 문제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지소미아 문제를 이 일본의 무역 보복 조치와 연계시킬 것이냐 연계시키지 않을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소미아를 종료하려면 3개월 전에 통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점이 8월 23일이었는데 그래서 8월 22일에 종료 통보를 합니다. 결국은 지소미아를 이 무역전쟁과 엮은 겁니다. 이것도 오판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정경분리를 일본에 계속 얘기했죠. 그래서 8월 초에 비판을 했지 않습니까? 왜 한일협정에 대한 해석 문제 이런 걸 가지고서 경제보복을 취하느냐, 잘못했다고 그렇게 비판해놓고 우리는 그걸 안보 문제와 엮었습니다. 경제 문제를 안보 문제와 엮었습니다. 그러면 그 부메랑이 곧바로 우리에게 돌아오겠죠. 이건 판단 미스입니다. 그건 분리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소미아를 맺게 된 게 무엇 때문에 맺었죠? 이걸 복귀해 본다면 지금 어제와 같은 사태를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소미아는 한국이 일본과 맺고 싶어서 맺은 것이 아닙니다. 그 배후에 미국이 있었습니다. 미국이 지소미아, 그러니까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맺어라, 이렇게 한국과 일본에 동시에 압력을 가했기 때문에 박근혜 정부에서 맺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맺었을 때 미국이 그렇게 압력을 가하는데 그러면 이걸 파기했을 때는 그럼 미국이 가만히 있겠느냐? 그럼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런 문제에 대한 판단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걸 하고서 지소미아 종료 통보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 판단이 옳았느냐? 어제 벌어진 일들을 보면 옳지 않았다는 게 결국 입증이 됐습니다. 판단 잘못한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 자, 어제입니다. 어제. 어제 24시가 되면 지소미아가 종료가 됩니다. 자동적으로 종료가 되는 거죠. 90일 전에 우리가 종료 통보를 했으니까. 그런데 어제 오전에 문재인 대통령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이라고 하는 그 반도체 업체를 방문합니다. 이게 무슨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입니까? 그 반도체 업체를 방문했다는 얘기는 종료하겠다는 강력한 의사표시입니다. 종료 안 됐지 않습니까? 물론 그 이후에 상황 변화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종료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럼 결국 쇼했다 내지는 벼랑 끝 전술을 펼쳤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 아니 한국 정부가 우방과의 관계에서 이런 벼랑 끝 전술로 대응을 한다? 이거는요, 오늘 하루 일본과의 뭐 협상에서 우리가 당당함을 보였다 뭐 이렇게 혹시 자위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이 문제와 관해서 적어도 한일 간의 신뢰관계에는 심각한 회복할 수 없는 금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외교를 해본 사람들이면 다 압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도대체 외교적 판단이 아닙니다. 이 판단을 도대체 정의용 안보실장이 대통령한테 조언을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조언을 하는 것입니까? 이 두 사람 다 외교의 정무 파트에 대해서는 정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은 도대체 누구의 조언을 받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1년간만 따진 겁니다. 1년간. 1년간 제가 꼽은 것만 해도 5번의 판단 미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판단 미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교부 장관과 청와대 안보실장은 건재합니다. 자, 이제 한국 정부와 일본 정부가 다시 이 문제를 가지고 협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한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여전히 상원에서 한국에 대해서 지소미아 종료하지 말라는 결의안을 촉구하는 전례 없는 압박 전술을 공개적으로 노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시 종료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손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가 뭐 이 문제에 관해서 뭐 손을 드느냐 안 드느냐 뭐 이런 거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앞으로의 과정을 본다면 적어도 우리가 외교적인 문제에 대한 판단을 똑바로 해야 되는데 1년간만 이렇게 짚어봐도 5번의 오판을 했는데 앞으로 또 몇 번의 오판이 더 있을까? 이게 지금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여기까지 어차피 왔습니다. 왔는데 지금부터 이제 협의를 하기로 했으니까 이 협의를 지금 뭐 한일 양국에서 문희상 국회의장의 1+1 플러스 알파 뭐 이 안을 가지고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과 일본 기업이 그 일부 그 배상금을 내고 거기에 국민 성금을 보탠다고 하는데 알파를, 이게 박근혜 정부에서 했던 한국과 일본 정부가 조금씩 출연하는 화해치유재단, 이거와 무슨 그렇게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까? 안타까울 뿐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 이 문제라도 문희상 국회의장 안 문제 그거로라도 일단 타협책을 해서 불필요한 소동을 좀 없앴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